혹시 여러분, 오늘도 새벽 3시에 일어나셨나요? 아니면 매일 밤마다 뒤척이시나요? 수면제 없이는 잠 못 드시나요? 그렇다면 이거 놓치시면 큰일입니다. 수면제에 쓰는 돈, 연간 최대 12만원까지 절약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약 없이도 푹 잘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꼭 끝까지 보시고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생활을 함께 설계하는 든든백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수면제 없이도 숙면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수면 루틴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만 실천하시면요, 불면증 치료 비용을 최대 50%까지 줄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즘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겨울이라 밤도 더 길어졌는데 말이에요. 제 주변에도 밤마다 천장만 바라보다가 새벽 4시에야 겨우 잠드신다는 분들 많으세요. 아니면 해가 빨리 져서 일찍 잠자리 들었는데 새벽 3시만 되면 눈이 떠져 괴롭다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단순히 잠 못 자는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불면증이 계속되면 몸도 마음도 무너지거든요. 낮에는 피곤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요. 머리는 멍하고요. 기분은 우울해지고요. 심장 건강도 나빠지고 면역력까지 떨어집니다. 더 큰 문제는 뭘까요? 바로 돈입니다. 병원 가서 수면제 처방받으면요, 초진에만 2만원에서 3만원이 듭니다. 거기다 한 달치 약값이 평균 2만원이에요. 계산해보세요. 1년이면 24만원입니다. 게다가 수면제는 장기 복용하면요, 내성이 생겨서 점점 더 많이 먹어야 하고요. 점점 더 약에 의존하게 됩니다. 약 끊으면 더 못 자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잠 못 자면 기억도 희미해지고 가뜩 요즘 깜빡깜빡 하시는데 더 기억이 안 나게 마련이죠. 실제로 저희 어머님께서도 요즘 부쩍 기억이 잘 안 나고 깜빡깜빡 하셔서 혹시나 해서 치매 검사 받으러 병원 갔더니 수면 패턴부터 체크하시더라고요. 잠을 잘 못 주무시기 때문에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거라고 우선은 수면제부터 처방을 해주셨어요. 요즘 병원비도 검사비도 약값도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매일 약 챙겨 먹는 것도 여간 번거롭지 않고요. 그런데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다. 미국 수면학회 연구에 따르면요, 규칙적인 수면 루틴만 실천해도 수면 효율이 20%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 루틴만 지키신다면 약 없이도요, 푹 잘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첫 번째 루틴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아침 햇빛 10분입니다. 잠은 밤에 자는 건데 왜 아침 햇빛이냐고요? 이게 과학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는 생체시계라는 게 있어요. 이 생체시계가 제대로 작동해야 밤에 잠이 옵니다. 그런데 이 생체시계를 다시 세팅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바로 아침 햇빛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요, 창문을 활짝 열고요. 햇빛을 10분에서 15분만 쬐어보세요. 산책 나가시면 더 좋고요. 베란다에 나가서 스트레칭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요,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정확히 14시간에서 16시간 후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7시에 햇빛을 쬐면요, 저녁 9시부터 11시 사이에 자연스럽게 졸음이 온다는 거예요. 약 먹을 필요 없이요. 몸이 알아서 잠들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거 하나만 실천하셔도요, 수면제 먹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실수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뭘까요? 바로 낮잠입니다. 밤에 못 자서 낮에 졸린 거 당연하죠. 그래서 점심 먹고 나서 소파에 누워서 한두 시간씩 주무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 큰 문제입니다. 낮잠을 30분 이상 자시면요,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밤에 필요한 수면 압력이 줄어들어요. 밤에 더 못 자게 되는 거죠. 특히 오후 3시 이후에 낮잠 주무시면요, 생체 시계가 완전히 엉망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번째 루틴입니다. 낮잠은 20분 이내로 오후 2시 전에만 주무세요. 타이머 맞춰 놓으시고요. 정확히 20분만 주무셔야 합니다. 이걸 파워 냅이라고 하는데요. 20분 정도만 주무시면 머리도 맑아지고요. 오후 활력도 생기고요. 밤잠에는 전혀 방해가 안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카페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점심 먹고 커피 드시죠. 심지어 저녁 먹고도 녹차나 홍차 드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완전히 빠져나가는데 6시간에서 8시간이 걸립니다. 저녁 6시에 커피 드시면요, 자정이 넘어도 몸속에 카페인이 남아있어요. 잠들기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자도 잔 것 같지 않고요. 자꾸 깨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페인은 오전에만 드시고요. 늦어도 오후 2시 이전까지만 드세요. 커피뿐 아니라 녹차, 홍차, 초콜릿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집니다. 자, 그럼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잠잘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여러분, 혹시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보시나요? 유튜브 보시거나요? 뉴스 보시거나요? 카톡 하시나요? 이거 잠의 최대의 적입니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막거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요, 어둠 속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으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요. 걱정도 커지고요. 불안해지고요.
점점 더 못 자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번째 루틴입니다. 잠들기 1시간 전부터 뇌를 진정시키는 준비를 하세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첫째, 스마트폰과 TV는 1시간 전에 끕니다. 대신 차분한 음악을 들으시거나요. 가벼운 책을 읽으세요. 명상이나 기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낮추세요. 밝은 형광등은 뇌를 깨어있게 만듭니다. 오렌지색이나 노란색 은은한 조명으로 바꾸시면요. 몸이 밤이라고 인식합니다. 셋째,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복식호흡을 하세요. 깊게 숨 들이마시고요. 천천히 내쉬고요. 이렇게 5번만 반복하셔도 신체 긴장이 풀립니다. 넷째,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세요. 우리 몸은 체온이 살짝 내려갈 때 잠이 옵니다. 방은 시원하게, 이불은 따뜻하게, 이게 황금 조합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20분 이내에 잠이 안 오면 침대에서 일어나세요. 침대는 오직 잠만 자는 곳이어야 합니다. 침대에서 뒤척이면 뒤척일수록 뇌가 침대를 잠 못 자는 곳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잠이 안 오면 거실로 나가서요. 가벼운 책을 읽거나 따뜻한 우유를 드시거나요. 졸음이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다시 졸음이 오면 침대로 돌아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루틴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대한신경정신의학회 불면증 임상진료 지침에서도요. 수면 위생과 행동요법만으로도 경미한 불면증은 충분히 치료 가능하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수면의학회 연구에서는요. 인지행동치료와 수면 루틴을 함께 실천한 환자의 불면증 개선율이 1년 후에도 유지됐다고 보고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수면제를 끊었습니다. 처음에는 수면제와 병행하다가요. 점점 약을 줄이고요. 결국에는 약 없이도 푹 주무시게 된 거예요. 계산해보세요. 한 달에 2만원씩 절약하면요. 1년에 24만원입니다. 병원 가는 시간과 비용도 아끼고요. 무엇보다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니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게 바로 50% 절약의 비밀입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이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창문 열고 햇빛 10분, 이거 하나만 해보세요. 알람 맞춰 놓으시고요. 정확히 10분 타이머 켜놓고요. 베란다든 마당이든 나가서 햇빛 쬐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는요. 잠들기 1시간 전에 스마트폰 끄기, 이것도 실천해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변하는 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잠은 보약입니다. 약으로 억지로 재우는 잠이 아니라요. 자연스럽게 스르르 빠져드는 깊은 잠. 여러분도 그런 꿀잠 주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매주 보내드리는 건강정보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 푹 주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든든백세가 여러분의 하루와 마음이 조금 더 든든해지길 바랍니다.